기존 특수학교 전공과가 특수학교 교내에서 직업교육에 초점을 두고 운영되었다면 캠퍼스 융합형 전공과는 대학 인프라를 활용해서 특수교육 대상 학생들의 직업교육의 범위를 확대하고 향후 대학 진학을 계획하는 학생들에게도 선수학점 이수 등의 기회를 제공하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대학 교육은 개인별 소득 수준에 따라 장학금이 지급되지만 기본적으로는 대학 등록금을 내고 다니는 고등교육 과정입니다. 그런데 전공과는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에 따라 특수교육 대상 학생들에게 진로 직업교육을 제공하는 무상교육 과정입니다. 별도의 수업료를 받지 않는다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원 자격은 고등학교를 졸업한 특수교육 대상자입니다. 원서 접수는 10월 13일부터 17일까지이며 지원서 제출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학생이 소속된 고등학교의 특수교육 담당 선생님께 문의하시거나 충청북도교육청 창의특수교육과 특수교육팀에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캠퍼스 융합형 전공과 2026학년도 신입생 모집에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